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케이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회가 입법 취지에 어긋난 정부 시행령을 수정하거나 변경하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것인가? 오늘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의 핵심 의제는 바로 국회법 개정안이었습니다. 국회법 개정안에 대한 청와대의 거부권 행사가 사실상 기정사실화됐다는 분석이 제기됐는데요. 새누리당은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권 취재하고 있는 김종훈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김종훈 기자.
네, 김종훈입니다.
예, 오늘 정치 분야 대정부 질문이 있었죠. 국회법 개정안을 놓고 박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맞냐, 맞지 않은 것이냐 논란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황교안 국무총리가 국회 대정부 질문에 나와서 입장을 밝혔는데 황교안 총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대해 대체로 말을 아끼면서도 대통령의 고유 권한임을 강조했습니다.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초기에
총리의 소신은 무엇입니까?
법률가의 관점에서는 지금 삼권 분립의 원칙에 부합하는 것이냐, 이를테면 국회의 상위, 상임위원회에서 수정 요구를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등에 대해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황교안 총리의 말을 종합하면 거부권 행사에 대한 직접적인 의견 피력은 피했지만 대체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뜻에 따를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초기의 전문성의 측면에 있어서 부족함이.
예, 박 대통령의 국회법 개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는 사실상 기정사실이다. 이런 추측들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대통령의 정무특보인 김재원 새누리당 의원이 오늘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출연해 밝힌 내용입니다. 김재원 의원은 거부권 행사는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대통령의 책무라고 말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기정사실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도로 이 문제는 위헌적인 어, 법률이기 때문에 헌법의 수호자인 대통령이 당연히 시정을 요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은 어, 더군다나 대통령 중심제 국가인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제도적 장치는 바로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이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어, 뭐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대통령의 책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예. 최근에.
네, 김재원 의원은 이어서 국회법 개정안 협상을 주도한 유승민 원내대표의 책임론에 대해 위헌적인 국회법을 통과시키고 여러 논란을 야기했다 해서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지만 덮고 넘어가자는 일도 있기 때문에 당의 중론을 모아서 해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한편 정종섭 행자부 장관이 자신의 저서를 통해서 정부 시행령에 대해 국회 통제권을 강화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주장한 것도 확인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헌법학자이기도 한 정종섭 행정자치부 장관의 저서 헌법학 원론에 나온 내용들입니다. 정 장관은 저서에서 정부 위임입법의 경우 국회의 통제권 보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정 장관의 주장은 모법의 입법 취지에 어긋난 시행령은 국회가 정부의 수정 변경을 요청할 수 있다고 규정한 이번 국회법 개정안에 힘을 실어주는 내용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정 장관은 같은 책에서 대통령이 위헌 혹은 위, 위법인 대통령령을 제정하고 시행하는 경우엔 국회는 대통령에 대해 탄핵소추를 할 수 있다고까지 주장했습니다.
장관님 수고하십니다. 아까 어, 어, 그 헌법교과서의 국회, 국회법 관계 설명을 하, 하셨는데 그거하고
문제는 이와 관련해서 정종섭 장관이 오늘 보인 태도입니다.
당연히 국회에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종전에 있던
정종섭 장관은 야당 의원들이 자신의 소신을 밝힌 것이냐고 묻자 일반적인 이론을 써놓은
찬성으로 적시돼 있습니다. 맞습니까?
어, 조금 전에 이제 참석을 좀 했습니다만은 질병관리본부 또 그.
것이라며 상황에 따른 입장 변화를 보였습니다.
저서에는 국회법 개정 찬성으로 적시돼 있습니다. 맞습니까?
제 책에는 일반적인 이론을 제가 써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소신이 일반적이다라는 물타기로 바뀌는 순간입니까? 이 순간이?
그건 아니고요.
네.
제 헌법 책에는 헌법
장관이 되면 구체적으로 소신이 바뀌고 책에서는 일반론으로 학생을 가르치고 그게 제가 아는 정종섭 장관님의 모습은 아니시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연, 연수원도 같이 다니시고.
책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예, 박 대통령이 내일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예측이 계속되고 있지요.
네, 현재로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내일 있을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이십삼 일로 예정돼 있던 회의를 이틀이나 미뤘는데 공식적으로는 대정부 질문에 출석하는 장관들의 일정 때문이라고 이유를 밝혔지만 그만큼 여론을 살폈다는 반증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관건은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 국회법 개정안이 재의결 요구로 어, 이런 형태로 국회에 돌아왔을 때 국회가 선택해야 할, 국회가 할 선택입니다. 지난 십오 일이죠. 그 국회는 정의화 국회의장의 중재로 국회법 개정안 재수정안을 만들어서 청와대에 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회 합의를 강조했는데요. 정 의장은 어제 국회의장은 헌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만큼 거부권이 행사되면 절차대로 하겠다며 재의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정의화 의장보다 보다 좀 더 고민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오늘 오전 기자들을 만나서 재의결 요청이 언제 올지 더 두고 봐야 한다고 밝히면서도 국회로 재의결 요청이 안 오길 바란다는 속내를 보였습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한 국회법 개정안에 대해 다시 국회 차원의 투표를 하는 것도 자동 폐기하는 것도 김무성 대표와 새누리당이 현재로서는 모두 부담, 어, 부담이 된다는 사실을 드러낸 겁니다. 일단 국회로 돌아온 개정안을 재의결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리더십에 충격이 가해져 당청각회가 악화될 수가 있고, 그리고 자동 폐기 수순을 밟으면 유승민 원내대표와 완전히 갈라져서 당내 입지의 타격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예, 다음으로 성완종 리스트와 관련된 소식도 짚어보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형인 노건평 씨가 오늘 검찰에 출석했다고요.
네, 오늘 오전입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형 노건평 씨가 참고인 자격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노건평 씨가 청사에 출석하는 과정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노건평 씨는 이천칠 년 연말 특사를 앞두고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 측으로부터 사면 대상에 포함되도록 힘써달라는 로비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성 전 회장은 행담도 개발비리, 개발사업 비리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자 상고를 포기하고 특별사면자 대상으로 선정됐는데요. 그러나 노건평 씨는 지난 이십삼 일 국민일보와의 통화에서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영향력을 행사할 것도 아니고 적절치 않다고 생각해 단호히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야당은 이와 관련해서 물타기 수사를 하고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죠.
네, 오늘 오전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서영교 새정치연합 의원이 김주현 법무부 차관에게 지적한 내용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장, 선배, 동료 여러분, 국무총리 그리고 국무위원 여러분, 여덟 명 중에 몇 명 구속했어요?
서영교 의원은 성완종 리스트 인물들의 면죄부를 주려고 야당을 끼워넣기 한 것 아니냐고 주장했습니다.
어, 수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속자는 없습니다.
크게 말씀하세요.
네, 구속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야당을 슬쩍 끼워놓고 지금 야당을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시키고 있어요. 야당 탄압의 전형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수사 진행 단계에 따라서 어, 검찰에서 필요한 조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검찰은 김한길 새정치연합 전 대표에게 오늘 검찰 출석할 것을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김 전 대표는 오늘 검찰에 출석하지 않았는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총선 때 성완종 전 회장한테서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정치연합 차원에서 야당 인사들에 대한 검찰 수사를 물타기로 보는 당내 분위기를 고려해서 오늘 김 전 대표는 출석하지 않았다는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티비 뉴스 김종훈입니다.